불교 커뮤니케이션, 지혜는 여덟 가지 방법으로 앞으로 나아가고 성숙한다. 육백구십칠 화. 존자 나가세나여. 지혜는 여덟 가지 방법에 의해 진전하고 성숙합니다. 무엇이 여덟 가지 원인일까요? 지혜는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 진전하고 성숙합니다. 지혜는 명성을 더해감에 따라 진전하고 성숙합니다. 지혜는 물음을 바라는 데 의해 진전하고 성숙합니다. 지혜는 조사와 함께 머무는 데 의해 진전하고 성숙합니다. 지혜는 올바른 주의에 의해 진전하고 성숙합니다. 지혜는 대담에 의해 진전하고 성숙합니다. 지혜는 친하고 사랑하는 사람들과 사귀는 데 의해 진전하고 성숙합니다. 지혜는 적당한 지역에 머무는 데 의해 진전하고 성숙합니다. 그래서 이들 여덟 가지 근거는 지혜를 밝고 깨끗하게 하는 것이요. 이들을 갖춘 사람들에게 지혜의 꽃이 핀다라고.